자, 305번. 원 O의 넓이 구하라 라고 했으니 이 원의 이 반지름 길이를 찾아내야 되네. 자, OPT의 넓이가 5루트 6이다. OPT. 요거 넓이를 알려줬으니까 이거 뭐 거의 게임 끝나는 거지. 밑변 2루트 6에다가 요거 선분 OT 곱한 거에 2분의 1이 넓이인 5루트 6이었던 거야. 그럼 양변에 루트 6, 루트 6 나누고 2, 2 나눠버리면 OT는 길이가 5가 되겠지. 여기 길이가 5. 그럼 넓이는 5, 5, 25 파이. 자, 다음 지름 길이는 10루트 3이고 여기 각도는 30도고 접점이고 PT 길이를 구해라. 여기를 X라고 둬볼까? 각도가 저기가 30도였다. 자, 그럼 여기서 원의 중심까지 가게 긋는다면 여기가 직각. 그리고 요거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30, 30, 외곽 여기 60도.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반지름 길이는 당연히 10루트 3의 절반인 5루트 3이 되겠지? 요거 반지름이 5루트 3인 거야. 그럼 지금 직각삼각형에 60도, 30도 나왔으니까 1대 2대 루트 3, 루트 3만큼 곱한 거니까 길이 15가 돼주면 돼. 307 APB 크기 APB 여기 뭐 문제 조건은 뭐 적을 거 다 적어놓은 상태네. 자, 그럼 여기서도 OB선을 연결하면은 여기 접점, 여기도 접점이니까 이만큼이 직각, 여기도 이만큼이 직각 이렇게 나오잖아. 이제 얘네 둘의 합이 180도인 거야. 그럼 요렇게 길쭉한 요거 삼각형에서 18도, 18도니까 여기 각도는 180도에서 18 두 개 뺏는 36, 144인 거지. 그럼 여기가 144인 거야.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돼야 됐어? 36도가 됐어야 되지. 둘의 합이 여기랑 여기랑 합이 180도가 돼야 되니까. 308번 갑니다. ABO 크기. 여기서도 여기가 52니까 여기는 180에서 52 빼기 했는 128도인 거야. 그럼 128도에서 다시 180을 빼면 얘네 둘이 합이니까 여기 각도는 52의 절반인 26도가 돼주면 돼.
호 TT 다시, 호 TT 다시 요거 길이. 자, 여기 각도 몇 도? 110도. 여기가 70이니까. 그러면 이제 둘레니까 18파이가 원의 둘레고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110. 그럼 0, 0 약분하고 18이랑 36 약분하면 여기 2가 남겠지. 그럼 2분의 11파이. 2분의 11파이 답 2번. 옳지 않은 거 PB8. PB 접점 접점 길이 같으니까 맞고, PAO 직각, PBO 직각 맞고, AB 선분이 4cm이다. 요거 길이가 4cm다. 요거는 좀 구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바로 딱 4가 나오려나? 자, 일단 다음 거부터 확인해 볼게. AOB 여기 각도랑 APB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 합은 180도 맞지? 그 다음 APO. 자, 그럼 여기서 선을 요렇게 그어서 APO 요거 삼각형이랑 BPO 요거 두 삼각형은 합동이지. 직각, 직각, 빗변 공통이고 접점까지 길이 같으니까 RHS 합동인 거야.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네. 요거 AB 길이는 뭐 이 조건만으로는 구하지 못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일단 넘어갑니다. 나머지가 다 확실하게 맞았으니까 3번이 틀렸던 거야. APB 넓이 요거는 60도니까 이쪽도 60, 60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정삼각형. 그 정삼각형 이쪽에 수선을 내렸다 생각하면은 여기 길이는 2가 되지. 1대 2대 루트 3, 2루트 3인 거야. 요거 길이가 2루트 3. 그러면 넓이는 4루트 3이 돼주면 되겠지. 312번 APB 여기 색깔로 표시된 여기 각도를 찾아라. 저기는 어떻게 찾을까? 여기서도 그냥 AO 제일 뭐 무난하게 제일 익숙한 그림으로 가자. 요렇게 그림을 그려버리면 여기가 35니까 여기 직각에서 90에서 35 뺏는 55도, 여기 55도, 55도가 되겠지? 그럼 55, 55, 110, 여기도 110, 220, 360에서 220 빼면은 140, 여기 각도가 140이 되는 거야. 그럼 이쪽은 40도가 되면 되겠지?
자, PA. PA 길이는 결국 이 PB 길이랑 똑같은 거지. 이 PB 길이를 X로 잡고 푼다 생각하면 여기 길이 5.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13, 5. 13의 제곱 169, 5의 제곱 25 뺐을 때 144, 12의 제곱이지. 답이 5번. 자, AB 길이를 찾아라. 요거는 여기를 120도니까 요렇게 반으로 쪼개면 60도 직각 30도 특수각이 나오지. 1대 2대 루트 3. 그럼 2에 해당하는 게 4니까 1에 해당하는 거 2, 루트 3에 해당하는 거 2 루트 3. 두 배니까 4 루트 3. 여기서도 삼각비가 쓰이는 문제들이 자주 나오지. 삼각형에서. 틀린 거 OP 3루트 2, OP 3루트 2. 여기서는 이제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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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이렇게 되고, 여기 3, 여기 3, 여기도 3, 3이니까 이거 정사각형이야. 그러면 OP 길이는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1대 1대 루트이니까 3루트 2 되는 거 맞아. OA 3도 맞아. APB 삼각형. 그럼 이거는 이거 정사각형 넓이의 절반이니까 그냥 2분의 9지. 여기 루트 2가 있으면 안 돼. 3번이 틀렸다. 자, 호 AB는 2분의 3 파이. 자, 반지름이 3이니까 지름이 6. 원의 둘레가 6파이인데 그 중에 4분의 1만큼이지. 4분의 6파이가 되는 거니까 2분의 3파이 되는 거 맞지? OAPB 정사각형 넓이 3 곱하기 3으로 9 되는 거 맞고. 자, 색칠된 거 넓이 찾아라. 문제 조건 다 그대로 그림에 있다. 이거는 어떻게 찾을까요? 큰 넓이에서 요거 정삼각형을 뺄까? 아니면 이거의 넓이를 바로 구한다 생각해볼까? 일단은 길이를 조금 더 찾아놓고 생각하자. 여기 요렇게 그리면 직각 30도 60도니까 1대 2대 루트 3. 그럼 요거를 루트 3으로 나눈 게 요거 AO 길이가 되겠지? 그럼 요거를 루트 3으로 나눈 거는 2루트 3이 되겠지? 2루트 3. 여기가 2루트 3. 그럼 여기서는 그거 사인 공식으로 넓이 구해버리자. 2루트 3, 2루트 3이고 여기 각도는 얘가 60도니까 여기 120도지. 그럼 사인 120도는 결국 사인 60도 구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2분의 루트 3. 그 삼각형 공식 2분의 1 곱하기 길이 두 개. 두 변과 끼인각 사인 60도에 해당하는 거 2분의 루트 3. 요거 계산 정리해주면 돼. 그럼 2, 2 약분, 2, 2 약분, 루트 3, 루트 3, 루트 3 곱하는 거니까 3 루트 3. 답이 3번.